엠비, MBI S 이게 뭔데?
MBI. MBI 쳐보면 돼.
어. 뭐 그러면 뭐 이거는.
어, 배터리가 어디 있는데?
배터리가 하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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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요 안에 안장에.
안장 안에 있나?
야.
안장 안에 두 개나 들었단 말이야.
야, 이거 열어줄까요?
자체, 자체적으로,
그 새끼는 어딨노? 요,
이 밀수 있는 기고. 야, 이래 두 개 들었네.
예, 요래가 두 개.
어, 어.
그러면 두 개 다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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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 내가 충전한다.
어, 몰랐지.
예, 예.
어?
그래, 나도 그렇게 느끼고 생각하고 나도.
야, 요래가 충전.
안 그래, 요새 형 뭐,
뭐, 뭐,
안장에는 아무것도 없어요. 오로지 그, 그것만.
배터리만 있네.
예, 배터리만 있어.
얘기하지 말고 또 부담스럽게 하지 말고.
수납함으로는 요 공간밖에 없어, 지금.
요, 요거 하면 되지.
내, 내 전화기가 씨발 뭐 시간이 뭐, 이거, 이, 이거 타고 가면 되겠나, 안 되노?
어.
시동 걸어봐라.
예? 시동요. 시동 걸었죠.
야, 이거 무겁다, 진짜.
음.
전화 주세요.
백이십사 킬로미터.
이십사 킬로미터.
아니죠. 언제요? 잠깐만요. 이거, 이 오토바이는 이러면 충전, 출발이 안 돼. 이 발을 갖다가 올려야 돼요.
무조건 올려야 돼.
예, 발 내리고는 출발이 안 돼.
어.
이게 저, 저기거든요. 그 다음에, 한번 땡, 땡기는데, 요, 요것만, 요, 요걸 갖다 엔진 하듯이 쭉 땡기면은 그냥 쭉 나가거든요.
어. 어.
살살 땡기, 살살, 살살 한번 땡기 보이소.
이거 걸린 상태가.
예, 걸렸어요.
브레이크도 안 잡아도 돼.
예, 안 잡고.
이거 안 브레이크.
그 다음에, 요걸, 요걸 R을 누르면 후진 되, 됩니다.
어.
R 눌러보이소. 아니, 아니, 누르면서. 누르면서, 누르면서.
오, 이거 희한하네, 이거.
후진 됩니다. 야,
어, 영업 잘하네, 형님.
예, 예, 앞으로도 가고.
응. 앞으로 가고.
또 귀 얇은 사람도 하나 또, 팔랑팔랑 거리면서 하나 사겠지.
예, 전기 오토바이.
전기 오토바이. 아, 내 차까지 좀 세워가지고.
저소음이라고 해가지고, 이건 이십 킬로미터 미만에서는 소리 나고, 주변 상황을 알린다고. 전기가 너무 조용하다 보니까 내가 간다는 걸 알리기 위해서. 근데 저거는 스위치 다 알면 돼요. 스위치 다 껐다 켰다 하면 돼요.
신천지 옆에서 계속 쳐다보는 기라, 승용차가. 신천지 오르막길에서 팔십 킬로미터 공감 보이게네. 승용차가 놀래더라니까. 이게 팔십 킬로미터 넘, 넘게 올라가거든. 자, 잘 나가지요?
오, 빠꾸도 되고.
예, 빠꾸도 되고. 빠, 빠꾸가, 빠꾸 된다 하는 거지, 뭐. 일반 내연기관은 없잖아요, 빠꾸가.
확 튀 나가는 게 아니고, 그냥 나가네, 이래 땡기.
예, 예, 예.
어? 아, 스무 살 나가네.
예, 예.
야, 이거 씨, 키로수만 좀 많이 나가면, 근데 내가 팔월 달에
나온다니까? 저 팔월, 팔월 달에 나온다잖아. 어. 백 킬로미터.
백 킬로미터까지 나온다고.
어. 백 킬로미터 같으면 형님 문제 없다.
어, 그래. 백 킬로미터 붙으면 든든하지. 이거 차만 다. 어, 좋다, 이거.
스타트가 빨라, 더 빨라.
버스도 버스도 전기 전기차가 영 빨리 안 빠나 그래.
예, 예. 내연기관 처음에 스타트 못 따라와요. 같은 동급이면. 이 백이십오 씨씨,
음. 야, 씨, 요, 키로수 나오는 거 있으면 한개 타긴 봐야 되겠다.
예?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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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갈라 간다. 차 좀 채워줘라. 어? 에이, 차 좀 채워줘라. 더 갈라.